7장 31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수로보니게 여인을 만나신 후 이제 다시 유대 지역으로 들어가서 말 못하고 벙어리 된 사람을 고치시는 본문입니다. 31절 제가 말씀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을 데리고
덧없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서 손가락을 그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리려 말이 분명하여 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기적이나 사람을 대하는 방식을 보면 다 틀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바로 전에 두로 지방의 여인 수로보니게 여인은 환자를 보지도 않고 수로보니게 여인과의 대화를 통하여 수로보니게 여인의 자기 인식이 복음으로 인한 인식으로 전환시켜 주심으로 말미암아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는 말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행간을 읽고 자기 인식과 주의 사랑을 구함으로 말미암아 치료를 받았어요. 그런데 오늘은 또 환자를 직접 만나셔서 손가락으로 귀에 넣으시고 또 침을 뱉으시고 혀를 손가락으로 넣어서 고쳐주셨단 말이에요. 너무 다양하게 사람을 접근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바다 열리라는 말까지 해주셨어요. 어떤 사람은 말씀만 하옵소서 그래야만 낫겠나이다 하고 말씀만 해주시고, 어떤 사람은 옷깃만 스쳐도 낫겠다. 혈루증 여인은 옷깃만 스쳐도 낫게 하시고, 참 다양합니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오빠 나사로가 죽었을 때 마르다는 부활을 믿고 나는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했어도 약간 책망하듯이 이렇게 마르다에게는 얘기를 하고 마리아에게는 가서 같이 울어주셨어요.
왜 이렇게 예수님은 다르게 행동하실까? 우리의 기질과 우리의 형편이 다 달라서 하나님이 필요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꼭 그 상황에 맞게 우리를 예수 사랑을 알려주시는 모양이 다 틀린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약 성경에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이 나옵니다. 이집트를 향하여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은 다 틀려요. 아브라함은 이집트로 내려갈 때 하나님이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래서 이집트로 가가지고 <laughs> 부인을 팔아먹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그때그때 도와주시지만 아브라함은 개척자입니다. 개척자에게는 모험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도록 하셨습니다. 이삭은요, 성경에 보면 이집트로 가려고 했어요. 가뭄이 들어가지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삭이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타나셔서 이집트 가지 마 그랬어요. 그래서 안 갔어요. 그리고 100배의 수확을 얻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이삭을 다루는 방식이었습니다. 야곱은 이집트를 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걱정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안 가고 싶었는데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서 뭐라고 합니까? 이집트로 내려가라고 했어요. 어떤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는 스탠다드는 없어요. 왜? 하나님의 사랑은 똑같아요. 커요. 위대해요. 우리에게 구원과 자비를 너무 잘 베풀어 주세요. 그러나 사람을 대하는 방식은 아브라함이 틀리고 이삭이 틀리고 야곱이 틀립니다. 야곱은 내려가야 돼요. 거기 가서 거기서 살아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야곱에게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약 성경에서 볼 때 어떤 사람은 에바다, 어떤 사람은 달리다굼, 어떤 사람은 말씀으로만, 어떤 사람은 찾아와서 한번 안수해서 안 돼가지고 또 안수해주고 고쳐주시기도 하고 다양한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 복음을 통한 자기 인식을 깊게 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귀머거리 되고, 여러분 귀가 먹으면은 그 언어가 수화를 하는 사람들이 그래요. 가장 이제 못 듣는 것이 낫냐, 못 보는 것이 낫냐 했을 때 두 말도 안 하고 차라리 못 보는 게 낫다는 거예요.
이 수화로 말하게 되면 이 다른 세계라는 거예요. 완전 외국 사람이라는 거예요. 언어와 느낌을 틀리게 하는. 차라리 못 보는 게, 못 보면 듣기 때문에 그래도 같은 세계에 산다는 겁니다. 이 못 보는, 못 듣고 말을 못한 사람은 완전 다른 세계 속에서 산다는 거예요. 우리 말하는 세계와 전혀 다른 이질적인 세계를 살기 때문에 문화의 장벽을 뛰어넘어요. 예수 사랑을 귀에 막 꽂아주고 뱉고 막 만져줌을 통해서 살갑게 예수님 사랑을 느껴서 자기 인식을 하도록 도와주셨다는 것입니다. 신앙에 있어서 자기 인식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기 인식이라는 것은 뭐예요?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 사랑을 받았다는 자기 인식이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복음을 먼저 알므로 통해서 자기 인식을 하도록 신약 성경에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근데 복음 없는 자기 인식은 소크라테스가 말했죠. 너 자신을 알라. 이게 복음 없는 자기 인식이에요. 그래서 앎이 지식이에요. 내가 없는 것을 안다. 내가 부족한 것을 안다는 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가장 큰 지식입니다. 여러분 이제 뭐 철학을 배우면 필라소피아, 그 지혜에 대한 사랑. 그래서 이 3단 논법 뭐 이런 걸 통해서 지식을 소유했다고 아테네 시민들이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단자 소크라테스가 나타나갖고 네가 가진 지식이 도대체 뭐냐? 너 자신을 알라. 그러니 청년들이 동요를 일으키고 기존 질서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내 무지를 알게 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소크라테스를 법정에 세워서 그 아테네가 민주시민이잖아요. 그래서 도편 이 조각으로 사형, 무죄 이걸 던져가지고 했는데 두 표 차인가 밖에 안 났어요, 소크라테스가. 그래서 소크라테스를 살리고자 하는 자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감옥도 허술해서 그냥 나갈 수도 있었는데 이제 악법도 법이다. 이런 말은 소크라테스가 꼭 한 건 아니에요. 그냥 사람들이 나중에 만든 말이지만 아무튼 성배를 마시고 이제 죽은 것이죠. 그래서 이 소크라테스 지혜라는 것은 자기 인식, 내가 부족한 것을 깨닫는다라는 자기를 들여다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식의 우상에서 벗어나라. 동굴 우상 뭐예요? 내가 이 동굴 속에 앉아가지고 그 세계가 전부 다인 것처럼 생각하는 그 동굴 우상에서 나와라. 그게 지식의 우상에서 나와라가 이 복음 없는 내에서는 최고의 지혜예요.
그 자기 인식, 내가 얼마나 무지한가를 아는 것, 그것이 힘이고 능력이, 겸손한 자기 인식, 그걸 철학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수로보니게 여인이나 이 귀머거리나 말 못하는 자에게 찾아온 자기 인식, 베드로에게 찾아왔을 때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라고 하는 자기 인식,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서 주여 누시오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기 인식은 무엇입니까? 신자의 자기 인식과 철학의 자기 인식은 완전히 다르는 거예요. 철학의 자기 인식은 나로부터 생각하는 거예요. 데카르트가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생각하는 고로 존재한다. 하나님도 의심하고 세상 모든 것도 의심하지만 의심하는 나는 부정할 수가 없다. 이게 세상 철학이고 소크라테스로부터 나오는 서양 철학의 큰 기조예요. 뭐예요? 나는 생각함으로 존재한다. 너 자신을 알라. 여기서부터 쭉 미국, 프랑스, 영국 모든 철학의 뿌리입니다. 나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나의 인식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게 철학이에요. 그게 가장 힘이라는 거예요. 그게 철학이라면 예수의 복음의 차이는, 예수 안의 인식은 복음이 임하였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였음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구나. 이 가치 없는 나를 사랑했구나. 내가 얼마나 사랑받지 못할 만큼이나 부족한 자인데도 사랑을 입었다라는 자기 인식으로 전환되는 것이 복음의 인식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요. 개 같은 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다는 자기 인식. 이 벙어리 된 자가, 이 말 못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을 수 있다는 자유 인식. 그 복음으로부터 자기 인식이 나오고 그것은 열등감도 교만도 아닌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의 자기 인식. 그게 복음으로서의 자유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내 성과나 내 기준으로 인하여 나를 판단하고 자기 인식하는 버릇, 내 성과를 통해서 교만해지고 우쭐하거나 내 성과를 통하여서 의기소침하고 자신을 괴롭히는 것은 행위를 의지하는 것이므로 세상 자기 인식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었기 때문에, 복음으로 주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내가 개 같은 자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자기 인식이 신앙의 시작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자기 인식이 없으면 항상 세상에서 우리가 자기 인식이 흔들려요. 뭐 이렇게 좀 줄서기해서 뭘 좀 못했다, 뭘 좀 잘했다 하면 너무 흔들리는 거예요. 복음은 감히 소망할 수 없을 정도로 악하지만, 감히 바랄 수 없을 정도로 추악하지만 사랑과 구원을 받았다는 인식, 그것이 복음의 인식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복음이 없이 자기 인식을 하니까 자기 인식 속에 철학, 복음, 돈 다 놔두고 있으니 이게 어떻게 예수의 복음과 어울리겠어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신앙이고 복음을 인식하는 것서부터 신앙이 시작되는데 신앙은 시작도 못하고 번민이 시작되는 것이. 수로보니 여인이 자격 없는 여인인 것을 알고 자격 없는 것을 뛰어넘어 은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을 받았고, 이 구머거리 말 못하는 환자에게 에바다라고 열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열어지는 것이요. 그래서 에바다 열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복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입을 열어주셔서 복음은 눈을 보지 않으면 아주 깜깜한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 아테네 철학자들이 낮에도 등불을 이렇게 들고 다녔대죠. 아유, 이게 대낮에 왜 등불을 들고 다녀요? 그랬더니 너무 어두웠어. <laughs> 정말 에바다, 복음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 너무 깜깜한 거예요. 자기 행위만 의지하기 때문에 행위로 판단하고 남도 용서 못하고 자기도 용서 못하고 늘 괴롭고 마냥 조그만 어지맹이 너무 세상 무너진 것 같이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소식을 열면 교만과 우월함과 열등감, 자의식에서 완전히 해방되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시다니. 그는 복음의 자의식이 아닌 사람은요, 두 가지의 오류에 빠집니다. 아, 나 같은 자는 용서받을 수 없어. 이거 되게 복음하고 완전히 역행되는 거예요. 그런 자의식에 빠져서 복음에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뭘 나에게 해주셨어. 이런 두 가지 자의식에 늘 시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용서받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의식은 나는 용서받을 수 없을 만큼 나빠라고 생각하는 자의식. 아주 무서운 자의식. 두 번째는 나는 아무 죄가 없다.
하늘 아래 떳떳하다. 이 두 가지를 자의식을 만납니다. 예수 안 믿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어떤 의미에서요? 하나는 나는 하늘 아래 떳떳해. 내가 뭔 죄를 졌다고. 이런 것이고, 두 번째는 나는 용서받을 수 없어. 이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 자의식으로 살아요, 인간은. 왜요? 복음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 의식 속에 항상 방황해요. 그 의식의 근거는요, 자기 성과 자기 행위예요. 참 무섭습니다. 이게 인간이 얼마나 자기 성과 중심이고 인간이 얼마나 자기 공로 중인 거는 자의식을 들여다보면 반드시 드러나요. 그래서 교만과 열등감 소리를 늘 방황한다. 그 말이에요. 인간의 자의식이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그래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 같지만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어요. 생각 깊이, 감정 깊이에서는 복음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교만을 꺾지 못하고 열등감 속에서 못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기질에 맞게 말씀만 하기도 하고, 마르다는 부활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내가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다 부활시킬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마르다는 책망해요. 마리아는 와갖고 울기만 했는데 예수님 같이 따라 울어줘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사람마다 얼마나 틀린가. 여러분 때로 누구가 맞고가 간증해요. 하나님께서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그 사람의 사랑법이에요. 왜 나는 그런 거 하나도 안 주시나? 하나님의 사랑법이 틀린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에요. 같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게 표준적이지 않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에게는 개들의 떡을 취함이 마땅치 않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봉어리 되고 말 못한 자에게는 얼마나 친절하게 다가오십니까? 이걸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것을 인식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결국 십자가예요. 우리가 사랑받았거나 고난받았다는 게 아니에요. 복을 받았다, 성공했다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귀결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자기 인식의 시작이에요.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은 개들에게 자녀의 떡을 취함이 마땅치 않다고 했지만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부스러기 하나 먹을 수 없는 개처럼 십자가에 버려지셨습니다.
개처럼 버려졌는데 부스러기를 취할 수가 없었어요. 아들로서, 하나님 아들로서 마땅히 마련된 상에서 떡을 먹는 아들이어야 하지만 예수님이 사실은 개가 되신 것입니다. 개의 처지가 되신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말 못하는 자와 귀먹은 자를 고치셨지만 사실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벙어리가 되셨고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귀머거리가 되셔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입을 열어주셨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개취급을 당하여 상에서 쫓겨나셨기 때문에 우리 개 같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예수님의 잔치에, 하늘 잔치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치유와 사랑, 그것이 미치지 않을 곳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내 인식에서 출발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복음의 사랑의 인식에서 출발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모두 자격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치유가 미치지 않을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성경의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교만에서 벗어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교만한 자기인식이에요. 지극한 사랑을 받지 못할 만큼 의기소침할 거 필요가 없어요. 이게 얼마나 잘못된 자아의식입니까? 예수님의 사랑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벙어리 되셨습니다. 주님이 개가 되셨습니다. 주님이 말 못하는 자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인의 상에 참여케 하신 주님, 나를 위해 개가 되시고 나에게 가장 맞는 상황을 주시는 하나님, 그것이 내 교만한 자기인식과 열등한 자기인식에서 치유하시고 영광의 복음을 알게 하시려는 상황이신 줄 믿으시고 온전한 복음의 인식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합심으로 한번 기도합시다. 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가장 맞는 방식, 나에게 가장 맞는 사랑법을 나에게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나를 위하여 개가 되시고 나를 위해 벙어리 되시고 나를 위해 귀머거리가 되셔서 내 교만과 열등감을 치유하여 주시고 온전한 아버지 상에 먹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온전한 복음 인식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을 한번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사랑으로 예수의 복음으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혀가 풀려 예수를 왕이라고 부를 수 있도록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벙어리가 되셔서 말 못한 자가 되어 주시고 주님 아버지 상에 참여하는 하나님 아들이 되어 주의 잔치에 참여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부스러기조차 주어지지 않는 십자가에서 개처럼 죽어주신 주님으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을 인하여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지금 나에게 가장 맞는 상황을 통하셔서 내 교만과 열등감을 치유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내가 되게 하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를 내 억울한 인식과 불안한 인식과 두려운 인식 가운데서 벗어나 주시고 복음으로 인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나를 올바르게 인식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판단하고 이웃을 판단하는 기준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었고 아버지 내 못난 자기 인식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랑과 하나님의 기적으로 다시 일어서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 못한 것을 입을 풀어주시고 이 아버지 귀를 열어주셔서 복음의 눈을 떠 복음으로 사는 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